자, 여러분, 해피캥거루인데요. <laughs> National Lockdown 3주 차입니다. 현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동네에 있는 쇼핑센터인데 이게 호주 최대의 쇼핑센터 그룹이에요. 웨스트필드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황인지 3주째 보시죠. 자, 이 센터 안에, 쇼핑센터 안에 숍이 한 200여 개 되거든요. 5층으로 돼 있고요. 다 닫았습니다. 이게 맨 밑에 있는 슈퍼마켓 그 콜스 주위에 한 서너 개 빼고는 뭐 2층, 3층, 4층, 5층까지 싹 닫았네요. 어우, 지금 죽음의 뭐 센터, 죽음의 도시 전부 다 닫았어요. 이럴 줄은 몰랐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뭐 안에 있는 물건 빼고 나간 숍도 있네요. 이렇게 여기 슈즈 샵이었는데 물건 다 빼고 나갔어요. 자라, 그 다음에 H&M, 여기 JB 하이파이는 문을 열었습니다. 유니클로,
문을 꾹 닫았습니다.
셧다운 아주 셧다운 내렸어요. 사람도 거의 뭐 볼 수 없을 정도. 자,
식용유품만 조금 사람이 있네.
렌트비가 가장 비싼 4층인데요. 문 연데 한 군데도 없고 사람들 마스크 쓰고 조금씩 돌아다니는데 왜 돌아다니는지, 우리 같은 경우에 뭐 영상 찍는다고 돌아다니지만 이 사람들은 뭐 때문에 여길 돌아다니는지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자, 여기 아예 그냥 복도에 있는 소파까지 다 그냥 막아놨어요.
그렇지.
딱 맨 아래층 2층에만 사람 좀 다니고, 여기
저기 이제 치킨집하고, 그치, 슈퍼마켓하고 여기 스시 takeaway.
네, 여기 콜스하고 옆에 슈퍼마켓, 그 다음에 앞에 스시 takeaway 정도만 열려 있네요. 그리고 그 주위로 한 두세 개 정도 숍.
어.
자, 이런 상황으로 3주째인데 뭐 얼마나 더 이게 이어질지 모르겠네요. 이런 악조건에서 얼마나 더 오픈을 할 수 있는 건지. 하여튼 지금 겪고 있는 저희 동네의 상황입니다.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이번에는 가시죠. See you in a minute.
어.
여기는 식당가인데요.
된 김에 로또나 한번 사실랍니까?
아, 네. 아, 내가 맞춰봐야 된다, 여보.
자, 얼마 전에 로또 걸린 거를 체크를 하면서 다시 티켓을 사보겠어요.
나 두 번 걸렸어?
로또가 두 번 걸리고 지금 다시 <laughs> 자, 과연 뭐가 또 걸렸네요.
크게 안 걸렸어? 20불 걸렸어? 10불. 10불 55.
화요일 거.
사회적 거리두기 합시다.
화요일 거. 자, 이거 걸린 티켓이에요. 어디 로또 저기 15 million tomorrow
You want me to use
오케이.
Tuesday.
this instead?
저거를 하나 사시죠.
Yep. The two lights 5.
아, 돈 제가
$10.55.
Can I purchase and choose games?
10. Tuesday, yep.
Yeah. How many games I can?
For that amount, you can do $8 or you can pay extra for 13.25.
13.25.
5, yep.
Yes, go for it.
자, how many games for 13.25?
10.
10.
Okay.
That's $2.70, thank you.
I can hear that.
Yeah, put in your purse. 채스우드 확인하고요. 여기는 머커리 쇼핑센터라는 곳인데 여기 다른 쇼핑센터거든요. 여기도 꽤 커요. 새로 renovation 싹 해가지고. 자, 여기는 어떤 상황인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여기는 채스우드보다 더 심각하네요.
<laughs> 우리 점수가 왜 오픈을 했지? 유니클로 close.
여기는요, 썰렁이 아니라 완전 썰렁이다.
아, 컴컴해. 무서워.
어두워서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심각하네요, 여기.
여기는 열었다. Vintage seller. 여기도 뭐 우리 동네나 똑같은데?
별 차이 없네요.
그치?
죽은 건 마찬가지다.
어.
혹시나 해서 왔는데 역시나군요. 심각합니다. 이게 지금 3주째 접어들었는데 글쎄요, 한 달은 너끈히 넘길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계속 힘을 내서 극복해 나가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려요. 요새 좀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 <laughs> 좀 도와주세요. 자, 저는 한인타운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떤 상황인지. 여기는 이스트우드라는 곳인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여기도 뭐 별반 다를 게 없네요.
거의 뭐
썰렁합니다. 뭐 식당 close가 됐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뭐 식당 썰렁합니다. 네.